안녕하세요. 인테리어를 사랑하는 남자 인싸남TV의 조찬 대표입니다. 여러분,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. 건강 잘 유지하시고 또 늘 행복한 하루 일상이 되시길 기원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제 현장을 좀 소개를 드려야 되겠죠. 오늘의 현장은요, 오산대역에서 가깝게 위치한 수청동 우미이노스빌 26평형 아파트입니다. 저희들 늘 해왔던 대로 우선은 고객의 미션을 소개하기 전에 고객님하고 또 현장 관장님에게 인사를 드려야 되겠죠. 고객님, 저희들을 믿고 그리고 또 이제 시공 그리고 인테리어를 맡겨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각 공정의 현장 반장님, 좀 어려운 아파트였었죠. 오래된 아파트여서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고객님이 원하는 기대 수준 이상으로 좋은 퀄리티와 그리고 또 인테리어 현장을 만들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수청동 우미 이노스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. 의뢰하신 고객께서는요, 친정 어머님이 거주하실 계획을 갖고 있는 아파트를 인테리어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실제로 여기 현장을 좀 많이 보니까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는 좀 연식이 돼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쳐야 할 것들이 많았던 현장이었었는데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돌발대 예상치 못했던 돌발 변수들이 좀 있어서 좀 애를 먹고 고생을 했던 아파트 중에 하나였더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오늘 현장에서 가장 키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욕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우리 욕실을 리모델링 할 때 일반적으로는 타일 덧방이라고 하는 리모델링을 좀 많이 쓰죠. 덧방하고 떠바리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덧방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있는 이 타일 위에다가 타일을 다시 한번 붙여서 리모델링을 하는 하나의 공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시공의 공사 기간을 좀 단축시킬 수 있다는 점이고, 타일을 덧방을 하기 때문에 그 타일을 깨부시는 작업들이 없기 때문에 일종의 철거 비용에 대한 매몰 비용이 좀 줄을 수 있고요. 또 타일을 깨게 되면은 기존에 있는 방수층들이 깨지기 때문에 이 방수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좀 압박감이라 그럴까요? 걱정이 좀 많이 되는 부분들이죠. 그러나 이제 기존에 있는 타일에서 붙어있는 친구들만 잘 확인을 하고 덧방을 하게 될 경우엔 좀 더 공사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점, 또 매몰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, 무엇보다도 방수에 대해서 좀 걱정을 덜 할 수 있다는 점들이 있습니다.
근데 현장을 가보니까 우리 고객님께서는 이제 어머님이시죠. 어머님은 이제 반신욕을 좀 즐겨 하시기 때문에 이 욕조가 있었으면 좋겠다. 욕조가 있는 거실 욕실을 원하셨어요. 근데 기존에 살고 계셨던 분이 욕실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 욕조를 탈거해서 버리고, 그리고 거기를 일반 파티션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 디자인을 해놨다는 거죠. 그래서 다시 이 원래는 욕조가 있었던데 욕조가 없어졌고 다시 또 이제 욕조를 <laughs> 넣는 그런 아파트 현장인데요. 욕조를 넣게 된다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제일 많이 신경이 쓰이냐면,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욕조를 끼워 넣을 수 있을 만큼의 공간, 그리고 바닥에 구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바닥 타일을 철거를 해야 된다는 점이죠. 그리고 바닥 타일을 철거하고 그 욕조의 배관이 제대로 흘러내려갈 수 있는 이 하수구에 이제 유가를 넣을 수 있는 하수구가 이제 있어야 된다는 점인데, 이 하수구가 오롯이 제 기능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 부분이 정말 저희들한테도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됐습니다. 다행히 저희들이 이제 현장을 철거해 보니까 뭐 방수는 방수대로 잘 할 수 있는 상태였고, 또 하수구도 이제 전문 하수에 이렇게 내시경처럼 이렇게 안에를 확인할 수 있는 장비를 갖고 있는 분하고 확인해 보니까 하수도 원만하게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큰 누수에 대한 걱정 없이 욕조를 설치할 수 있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고객이 저희들한테 주셨던 전체 공정들의 미션을 좀 보면요. 우선은 철거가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기본 철거가 많았고요. 또 목공 작업이 들어갔고요. 주방의 싱크라든지 냉장고장, 그 다음에 신발장 같은 붙박이장의 리모델링이 있었고요. 욕실 2개 교체, 그리고 마루, 도배, 인테리어 필름, 탄성 코팅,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 조명으로 활용 정점을 찍었던 아파트입니다. 자, 오산 수청동 우미이노스빌 제가 현장을 가보니까요, 굉장히 참 좋은 아파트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수청동 우미이노스빌 아파트를 계약을 하셨거나 이제 곧 리모델링 인테리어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보니까요, 이 수목원에서도 굉장히 가깝고, 그리고 오산대역에서도 아주 가깝고, 또 뒤에는 숲세권이고, 바로 후문으로 내려가면 초등학교도 있는 아주 좋은 아파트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좋은 아파트에서 행복하고 늘 건강하게 잘 사시길 기원드리면서요. 그러면 Before와 After 보실 준비가 되셨나요? 출발해 보겠습니다. 출발!